어디서 나온 누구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신영시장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토종한우 명문가에서 나왔습니다.
아, 명문가 토종한우.
네, 네.
자, 토종한우만 취급을 하시는 거죠.
아, 토종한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암태지를 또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암태지. 아, 듣기만 해도 군침이 너무 돌아요.
네. 아, 그냥 녹습니다, 그냥.
아, 이거 준비한다고 제가 지금 약간 끼니를 거른 상태인데, 아, 오늘 이거 맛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스튜디오 사정상 녹록지 않지만 하나하나 찬찬히 좀 더 집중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허, 이야, 이거 어떡하냐? 네, 네, 네.
자, 먼저 이 가운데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야심찬 이 상품 뭡니까?
예, 요거는 꽃등심으로 해가지고 오리지널 한우만 딱 선별해서 그대로 세팅해서 요게 이제 이번 추석에 나갈 선물 세트 일 호입니다.
일 호! 자, 선물 세트 일 호!
네, 일 호.
자, 고민하실 때 어떤 한우가 좋을까 고민하실 때 일 호부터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모를 때, 어디 뭐 가서 안주 고를 때 모르면 아무거나 시키시잖아요. 아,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딱 지정을 해주십니다. 딱 일 호! 어, 꽃등심 세트예요. 저 좋은 꽃등심 구분하는 방법 압니다.
네, 어떻게 해요?
불판에 딱 올려놓고 마블링이 굉장히 선명하게 거기 이제 마블링 쪽에서 하얗게 꽃다가 올라오면 저는 먹습니다.
아하, 야, 진짜 굉장히 육즙이라 가지고, 그죠?
<laughs> 예, 예.
육즙, 육즙이 하얀 육즙이 쫙 올라올 때 고추장을 살짝 삼키고 고기를 뒤집습니다.
좋습니다.
네, 뒤집어서 다시 또 올라오면 가위로 딱딱 잘라서 탁 입에다 넣으면은 기절합니다.
뒤집습니다.
기절. 이게 요것이 한우입니다.
아니, 먹지 않았는데도 먹지 않았는데도 이미 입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느낌이 지금 딱 들어와요.
네. 자, 혹시 진행자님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예. 아, 무슨 날일까요?
달력을 다시 살짝 보면 오늘이 대한민국 정부에서 정한 치매 극복의 날입니다.
달력을 살짝 보면 치매 극복의 날.
그럼 한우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네.
예, 한우를 드시면 암 예방, 우울증, 치매 이런 것이 예, 이렇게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암 예방, 우울증 극복, 치매 예방 도움을 준다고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품.
이 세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끝까지 집중하십시오.
음. 네.
어떤 고기가 좋은 고기인지 오늘 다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일단 먼저 보셨던 상품 꽃등심 일 호 상품 되겠습니다.
네.
처음에 담아왔던 박스인데요. 그 상태로 그대로 음, 아이스박스 포장을 다 해서 냉매까지 다 넣어주시고 전국 어디나 다 배송을 해드립니다.
그렇지요. 전국 어디나. 예, 제주도, 미국은 좀 생각해봐야 되는데 미국까지는 좀 거시하지만 예, 일본은 될까요?
맞아요. 미국
뭐 이렇게. 네.
미국 추석 생각하고 보내면 아마 추수감사절쯤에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laughs>
자, 제주도 도서 산간까지 다 포함됩니다. 배송에 약간의 시간차는 있겠지만 빠르게 신선하게 배송해 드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이상 무료 배송입니까?
아, 여기 그 우리 서울에는 어, 한 삼만 원 이상
네, 삼만 원만. 아니, 괜찮으시겠어요?
이상, 아, 괜찮습니다. 네, 삼만 원 이상. 그 다음에 서울을 벗어나면 십만 원 이상.
벗어나면 십만 원 이상.
네.
아이, 뭐 소고기 조금 사시면 금방 십만 원 되죠.
아이, 그, 네, 금방 십만 원.
아, 금방 돼요.
네.
당장 받아서 드셔보실 분은 삼만 원 이상 무료 배송, 그리고 도서 산간까지 다 전국적으로 배송해드리는 가격은 십만 원의 무료 배송 약속해 주셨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 고기를 한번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고기는 이 등심에 좀 밑으로 내려가면 이거 채끝살이라고 합니다. 네, 등심 말고.
채끝살, 아, 많이 먹죠.
네, 채끝살.
네, 입맛 없을 때 무조건 몸이 허할 때 아, 어머니가 사다 주시는 채끝 등심, 아, 많이 먹습니다.
네. 채끝살. 네, 고기 등심보다는 마블링이 조금 덜하지만 그래도 예, 입에서 좀 부드럽고 연하게 드실 수 있는 채끝살.
채끝살. 네. 네.
또 가장 많이 찾고 있는 꽃살.
꽃살.
예, 예.
어, 한우 꽃살 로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꽃살. 한우 꽃살. 네, 네.
네. 상품명 또 찾으실 때 주문하실 때 정확히 주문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요거는 치마살.
옆에 있는 건요? 치마살.
치마살.
아, 네.
네, 치마살.
앞치마살 아니고 이렇게 다 돌려서도 다 치마.
네. 네, 치마살.
네.
요거는 갈비살.
네.
갈비살.
갈비살.
네. 갈비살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네. 아유, 저를 뭐 부위 설명하실 때 이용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요쪽에 갈비살, 여기 갈비살, 네, 갈비살.
이렇게 잘라서. 여기가 갈비. 네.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내가 두툼합니다.
아, 예.
네.
좀 먹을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제, 죄송합니다.
좀 뜯을, 뜯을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어우, 죄송해요. 저는 발골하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아, 저는 계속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봐주십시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어떤 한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또 명절에는 한우 정말 많이 들어가고요. 이왕이면 뭐 잡채를 하셔도 그렇고, 맞죠?
그쵸, 그쵸, 그쵸. 아, 잡채를 좋아하시는군요.
어, 저는 뭐 뭔들 안 좋아하겠습니까, 제가?
네, 아, 소고기 잡채 한우. 예, 살코기 쪽으로 딱딱딱 쓸어가지고 채 썰어가지고 딱 돌리면.
<laughs> 맛있죠?
근데 요즘에 육사시미가 잘 나오거든요. 육사시미.
육사시미, 아, 육사시미도.
예, 육사시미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 사장님 또 칼솜씨가 또 예사롭지 않아 봅니다.
예. 그렇죠. 예.
아, 직접 이거 한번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매장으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육사시미 잘 썰어서 여러분들께 대접해드리는 그 육사시미 어디로 찾아오시면 되는지 위치 한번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신영시장 토종한우 명문가 상호 백이십팔 번 토종한우 명문가로 오시면 맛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정확하게 A, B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B, B 백이십팔.
B! B 백이십팔로 찾아오시면
B 백이십팔로 오세요.
네, 거기서 명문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멋진 또 이 남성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 이야기만 하면 또 돼지 섭섭해요.
그렇죠.
네, 아, 또 아까?
돼지는, 네, 돼지는 요즘에 이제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삼겹살.
네. 음, 삼겹살
대한민국 서민의 삼겹살이 아우, 삼겹살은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네, 근데 우리 좀 싸게 팔아요.
네,
뭐 한 근에 한 만 삼천팔백 원.
한, 한 근에 만 삼천팔백 원이요.
육백 그램에. 아, 예.
야, 밖에 나가서 사 먹으면 백오십 그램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씩 주고 사 먹는데, 아, 내가
그런, 그, 예, 우리 뭐 오십 한 장을 딱 하시면 지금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목살.
아, 목살 맛있죠.
야, 이제 좀 더 지나면 김장철 들어오면 보쌈고기.
보쌈고기,
예, 보쌈고기. 오겹살 딱 나옵니다. 오겹살.
삼겹살,
앞다리살, 전지살, 딱 이렇게 목살, 뭐 이렇게 나가고요.
전지살, 목살. 자, 군침이 막 도시죠?
네.
약 내가 생각하는 그 짜릿한 단어, 목살, 삼겹살, 내 뇌리에 스쳐 지나가면 오늘 저녁에도 당장 선택하세요.
네.
명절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당장의 식자재, 식거리도 우리 찬거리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맛있는 돼지고기 드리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또 이제 또 넘어가면 이제 지금 가장 맛있는 엘에이 갈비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 로스용, 뭐 찜용 엘에이 갈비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 이틀 전에 생일이었습니다. 귀 빠진 날이에요. 구월 십구일.
오, 진짜.
예.
이야, 네.
그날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구워주신 엘에이 갈비. 네.
아, 이번에 내가, 내가 이번에는 내가 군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와, 엘에이 갈비도 굉장히 정성스럽게 손질해서 잘 드린다고 하니까 아, 꼭 명문가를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야, 엘에이 갈비 마블링 쫙 있는. 네.
자, 잠시 이쯤에서 현 어, 네네네. 어, 네. 아, 갑자기 흥분했네.
어, 어, 어떡하라고.
앞에서 손짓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어, 갑자기 막 반말, <laughs> 바빠진 줄 알고 나 너무 놀랬잖아요.
<laughs>
아, 사장님 진짜 기골이 진짜.
네네, 또 뭐. 아, 괜찮죠?
예. 예, 아, 너무
아, 이십칠 년을 이제 한 자리에서 정성.
이발소 갔다 오신 티가 너무 나요 지금. <laughs> 머리를 너무 정갈하게 딱 다듬으셔서, 예, 평소에 이렇게 잘 다듬으시는 분은 아, 이 고기 손질도 어마어마하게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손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예, 장인의 손입니다. 예, 소고기, 돼지고기 뭐 할 거 없이 다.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laughs> 굉장히 네.
이십칠 년간 다듬어진 손입니다.
네.
네.
정말 손맛이 느껴질 것 같은데요. 예, 요리를 하기도 전에 사장님의 정성이 그대로 이 고기 안에 담겨갑니다. 네. 자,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하나 좀 찬찬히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네, 요 클로즈업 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요 랩 때문에 살짝 또 조명에 따라서 요 느낌이 또 안 살 수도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리고, 이렇게 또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립니다.
아.
어휴, 굉장히 신선해. 차가워요, 아주.
아, 예, 예.
네.
지금 막 또 갖고 왔어요.
네, 이렇게.
네, 방송 나가려고.
네.
네.
요거 고르실 때 한우 채끝살 지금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한우 꽃살 넣으세요. 서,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그대로 다 보여드립니다.
오쌀, 오쌀.
네, 네.
오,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죠? 네.
오, 맛있겠다, 진짜.
아, 이거 그냥 지금 랩만 벗겨서 저, 제 바로 뭐 <laughs> 그냥 사랑이 가득 담긴 고기.
이야, 그냥 사랑스러운 고기네. 그냥 사랑. 우와.
자, 한우 치맛살입니다.
치맛살, 치맛살.
치맛살 주문하실 때 치맛살.
네. 네.
네. 그리고
갈비살.
네, 중량이 얼마큼 들어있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요게 다 이백 그램 상당 정도 됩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이 그램 정도 됐고요.
네. 이백 그램.
방금 보여드렸던 치맛살은 이백이십팔 그램.
이백. 네.
딱 요렇게 정확하게 저걸로 담아서, 어, 어, 측정을 해드립니다. 네, 요거는 한우 갈비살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정직과 저렴한 가격. 우리 신영시장을 찾아와서 꼭 고기를 골라야만 하는 이유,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물론 저 신영시장에 많은 정육점이 있습니다.
네.
주위에도 많이 있고, 그래도 저희 집을 특별히, 예, 한다면 저는 이제, 어, 한 이십칠 년의 전통, 저희 얼굴, 저희 얼굴, 예.
얼굴. 정직과 신뢰와 신용을 바탕으로 한 장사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그래도 제가 하나 광고를 한다면 저는 대한민국 서울상인, 예, 선정돼 가지고, 예, 서울상인 제가 선정했습니다.
네. 네. 서울상인. 어, 그렇습니까?
예, 광고 분야 성공, 선정돼 가지고 그의 그 자부심과 또 우리 신영시장의 대표는 또 우리 토종하는 명문가, 네, 열심히 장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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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좋고요.
믿어.
뭐 많습니다. 어, 고기 좋은 거 고르시기 굉장히 어렵죠. 왜냐면 도처에 너무 많이 깔려 있어요. 뭐 마트 가서 쉽게 구매하실 수도 있지만 가격부터 일단 한번 찬찬히 한번 살펴봐 주세요. 네. 자, 주문하시려면 어디로 전화해야 되는지 이제 알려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아, 예. 제가 직접 가르쳐 드릴까요?
직접.
그죠? 어, 그냥 집 전화는 이육공칠 삼삼칠육이고 저희 핸드폰 제가 직접 받을 수 있는 전화는 공일공 칠일삼팔 일공이사 주문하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네, 준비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 이쯤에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던 오늘의 야심찬 시간을 좀 마련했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신영시장 현장에 지금 리포터가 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원 생중계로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장에 있는 리포터 장벽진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신영시장에 나와 있는 장혁진입니다. 오늘 박용선 작가님과 함께하게 됐는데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영시장을 이용하고 싶지만 못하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live commerce를 또 진행하게 됐습니다. 좀 어, 이렇게 또 상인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와 그리고 live commerce를 통해서 구매를 하려는 우리 고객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그, 그 시장에 오시는 손님들이 많이 줄어서 이 live commerce를 국민들한테 선보이고 지난번 대한민국 동행세일을 통해서 열심히 홍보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전통시장에서 직접 하시는 걸 보니까 제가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요. 그다음에 이 live commerce가 우리 소상공인들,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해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집에서 어, 이렇게 신영시장의 live commerce를 통해서 많은 물건을 구입해 주시면 우리 모두 다 함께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자, 그러면 스튜디오 다시 나와주세요.
네.
아, 현장에 있는 벽진 리포터 아직 지금 스튜디오에서 만나보지 못했지만 아, 현장에서 아주 뭐 활약이 대단합니다. 네, 저희는 다시 한번 한우를 소개를 해드리고요. 우리 명문가의 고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계속 사장님 나와 있는데 어, 아까 얼굴 살짝 그 화면에 이중 화면에 가려져서 안 보인다고 또 섭섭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예, 얼굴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아, 그래요? 네, 네, 얼굴, 네, 예.
<laughs> 미남이세요?
자, 얼굴, 네.
아, <laughs> 네, 벗으셔도 돼요.
이거, 이거, 이거 벗으면, 어, 어, 벗어도 됩니까?
예, 괜찮습니다. 예, 어, 그럼요.
네, 자, 그러면 얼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세상에. 아니, 어디 무슨 마스크팩 같은 거 하셨나봐요.
네. 어, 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거의 윤기가 거의 비슷해요 지금.
네, 네. 고기만 먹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고기 많이 먹으니까.
아, 세상에.
네, 네.
부럽습니다. 아, 저도 쌀이 없어서 고기만 먹는.
아,
<laughs> 그런 삶을 좀 살아보는 게 제 꿈인데.
아, 네, 저는 뭐 쌀 없어서 맨날 고기만 먹고 있습니다.
야. 자, 여러분 건강 생각하시면 저탄고지 요즘 유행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네.
아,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은 높여서 삶의 질, 내 몸의 건강 밸런스를 유지하라는 얘기인데요.
네.
고기 많이 드셔야 돼요. 특히 소고기. 철분 많죠?
그렇죠, 그렇죠.
철분.
야, 공부 많이 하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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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는 공부하던 타입이니까. 예.
그러네. 딱 스타일이 공부할 스타일이야.
아, <laughs> 저 아까 오기 전에는 산적 두목 같다고 얘기를 들어서 <laughs> 임꺽정 같은 느낌 만든다고 그랬는데 또 사장님한테 또 이렇게 칭찬을 듣습니다.
어. 네. 그래요? 자, 이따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거는 스태프분들 집에 가실 때 꼭 저희 집에 들리셔서 고기를 사가지고 가는 겁니다.
네. 네. 들리셔서. 아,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아주 원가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가지고 가면 엄마한테 무조건 칭찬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퀄리티의 고기들이에요.
그냥만 가봐 죽어.
고기 향연입니다. 진짜 여긴 소고기밖에 준비가 안 돼 있지만 지금 암돼지부터 각종 고기를 친절하게 궁금하신 거 그대로 사람 이제 사장님이 다 설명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믿고 한번 찾아보십시오. 다시 한번 위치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토종한우 명문가는 신영시장 비 백이십팔 호 토종한우 명문가 서울상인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베이 백이십팔 호. 감사합니다. 서울시가 보증하는 상인이에요. 진짜 상인이죠.
네.
네. 상도를 지키실 줄 알고. 어, 드라마 상도 보셨습니까?
봤죠. 네.
아, 거상.
그 거상 임상옥 나오는 거.
어, 임상호.
아, 조선시대 최고의 상인 임상옥이 있었죠. 네.
네. 사실 요거는 조금 여담인데 사장님 서울시장 상인 어워즈 하시기 전에 그 전에 연도 이천십칠 년도 제가 여기 일대 뭐 남구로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프로모션 진행하던 담당자였습니다.
네. 네. 뭐, 네.
네, 이렇게 말하는 직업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니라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전통시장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데요.
그렇죠. 너무 사랑하고 너무 아끼고 또 전통시장을 찾아오면 먹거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어, 뭐 찾아서 즐길 거리, 볼거리, 뭐 덤 더 주는 문화.
음. 그렇죠. 덤이 있는 시장, 덤.
전통시장을 찾는 이유입니다.
네. 네.
네, 그런 거 꼭 기억하셔서 네, 조금이라도 사장님이 요만큼이라도 더 잘라주실 거니까 분명히 요만큼이라도 더 잘라주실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네, 이백십이 그램이라고 적혀있지만 이백십오 그램이 갈 수도 있어요.
네, 한쪽이라도.
모르는 거예요, 그건.
맞습니다. 예, 예.
음.
아니 지금 큰일 났어요.
넉넉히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금
아, 오셨어요, 장명진님 벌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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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 오십시오.
지금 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네. 왜요, 왜?
제가 잠깐 그 인터뷰를 위해서 나갔잖아요.
큰일 뭐. 네. 네.
나가는데 지나가는 그 고객분들이 이거 지금 할 수 있는 거냐고 바로 안내를 해드리고 왔어요, 제가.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이야. 아까 내가 다리 봤잖아. 딱 돌았을 때. 네.
네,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요.
네, 네, 네.
자, 아무튼 어떤 이야기 하고 계셨죠?
네, 이제 계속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 이제 마무리가 이제 거의 될 시간이에요.
네.
아, 그래요?
아, 아, 너무 아, 그래요.
네. 벌써 마무리야? 나 한 건 별로 없는데. 와, 어떡하냐.
사장님 아까 처음에 보장하셨던 게 방송 시간 우리 뭐 한 이십 분 드린다고 그랬는데 삼십 분 가자, 사십 분 가자 얘기하셨습니다.
네, 네. 네. 그치? 그렇지, 그렇지. 네.
시간이 부족해서 너무 아쉬운 우리 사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 여러분들께 우리 명문가 찾아오세요 관련된 메시지 하고 싶으신 말, 어, 딱
네. 네. 네.
네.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그 안에 쫙 한번 읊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토종한우 명문가는 예, 신월동에서 가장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어, 끝까지 신용과 정직으로 끝까지 나가겠습니다. 우리 신영시장을 찾으시는 고객 여러분, 꼭 우리 토종한우 명문가 찾아오셔서 저희 고기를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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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종한우 명문가 많이 찾아오세요.
오, 오세요, 오세요.
한우, 한우 소리 한번 내주세요.
네, 우리는 완전 황소고집의 한우입니다. 꼭 한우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유.